부모와 아이가 함께한 드론 코딩 수업. 가족 참여형 체험으로 진행된 드론 코딩 교실. 가족이 함께 참여한 드론 코딩 수업 운영. 지난 20일 동국대학교 미래융합교육원은 부모와 자녀가 함께 참여하는 드론 코딩 교실을 운영하며 교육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번 수업은 학교 교육이나 방과 후 과정과는 별도로 가족이 함께 참여해 미래 기술을 체험할 수 있도록 기획된 체험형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코딩으로 이해하는 드론의 작동 원리. 드론 코딩 교실은 드론의 기본 구조와 작동 원리를 간단히 이해하는 이론 설명 후 코딩을 통해 드론의 움직임을 제어해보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은 블록 코딩을 활용해 드론의 이동과 방향을 직접 설정하며 코딩이 실제 기기 동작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자연스럽게 경험했습니다. 부모와 아이가 함께 만들어가는 학습 경험. 이번 교육의 특징은 부모와 아이가 같은 공간에서 함께 문제를 해결하며 수업에 참여했다는 점입니다. 아이들은 보호자와의 협업을 통해 학습에 대한 흥미를 높였고, 부모는 자녀의 학습 과정을 직접 확인하며 미래교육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가족 참여형 수업은 단순 체험을 넘어 의미 있는 학습 경험으로 이어졌습니다. 체험 중심으로 진행된 드론 코딩 교실. 동국대학교 미래융합교육원에서 운영한 드론 코딩 교실은 미래 기술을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도록 구성된 체험 중심 교육으로 참가자들의 높은 만족도 속에 마무리되었습니다. 향후에도 다양한 대상이 참여할 수 있는 드론 교육 프로그램으로의 운영이 기대됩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